야야야야, 반갑다고 오줌을 싸버리네. <laughs> 장난치고 싶은데 그냥. 물이 흐르는데 이 필밸브 불량인가 보다. 아, 깜짝아. 벌레 있어. 아유. 추가. 으쌰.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어, 집이 없을 것처럼 생긴 길을 들어와가지고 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유, 애기 이쁘네. <laughs> 여자애예요?
<laughs> 네, 여자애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조금 같이 가는 거야?
<laughs>
<laughs> 지금 말씀드려도 돼요?
어, 네네, 말씀하세요. 어, 언제부터 샜다고 하셨죠?
아, 아, 좀 됐어요. 그 시간이 정확하지가 않아서 여기 차, 창고고 여기서 지금 물이 새거든요.
네. 오, 양이 꽤 되네요.
네, 이게 지금 한 언제 받아놓은 한, 한 삼, 사 일 된 양인데
꽤 많은데. 대략 얼마나 된 거예요? 대략이라도?
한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요?
네. 처음에 이렇게 양이 많지 않았고 그냥 어, 좀 새나 싶은 정도였는데 한번 지난주에 열어보니까 저런 게 있- 있더라고요.
아, 아, 이 천정부터 내려오네.
그 여기 바로 위에가 이백이 호인데 거기에서 세탁기 동파 가능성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동파치곤 지금 너무 따뜻하지 않아요?
아, 그쵸.
<laughs> 두 달 전이어도 지금이 오월 말이니까 삼월 말, 삼월 말에 동파되기는 힘들죠.
그래서 네. 음, 음, 힘들어요.
네. 일단 올라가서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세대에 계신 분들 있으세요, 혹시?
집에요.
예.
어, 올라가 봐야 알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아무도 안 계실 것 같긴 한데.
안 돌아가네. 계량기 정상인데. 오, 수압이 세네요.
네, 여기가 다른 가정집에 비해서 좀 세게 잡아놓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엄마, 엄, 아빠가 아니야. 미안해. 네가 나가면 안 되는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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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떡하지? 어떡하지? 잠깐만요. 제가 저기를 좀 닫을게요.
심하게 흐르네. 아,
나가버릴까봐. 안녕.
어이구야, 이 술병이.
아이고야.
안녕.
안녕. 잘 담아주는가 보고.
야야야야, 반갑다고 오줌을 싸버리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 전 무슨 소리야.
오. 여기 언제 계셨어요, 사람?
어, 어제 뭐 밤, 오늘 아침에 나가셨을 거예요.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야, 야. 난리 났다, 난리. 사람을 너무 좋아하네.
좋아해서. 음.
<laughs> 아주 그냥 옆집도 들어가 볼 수 있을까요?
네, 잠시만요.
음.
음, 그랬어.
아, 야, 너 근데 살 많이 쪘다, 야.
어, 못할 것 같다.
<laughs> 아이, 장난치고 싶은데 그냥. 아유, 만져. <laughs> 아이, 너 사람 너무 좋아한다, 야. 여기 화장실은 완전 반대편인데
어, 나가고 싶어.
물을 물어 받아놓으셨나? 응? 뭐야? 물이 흐르는데 이 필밸브 불량인가 보다. 아니야. 이 전체적으로 다 닫게 설, 설정을 해놨네. 살짝 눌려가지고 지금 필밸브보다 물이 먼, 많이 올라오는데 왠지 이건 것 같다. 얘가 보일러실인가? 어, 이거야? 이 보일러구나. 어? 바닥에 물이 흥건해. 물이 흥건한데 어디서 나온 물이냐? 잔뜩 젖어 있는데? 아니, 장갑도 안 가져왔는데. 야, 너 남의 집에 들어오면 안 돼. 세탁기 쓰고, 드레인 호스고.
어, 나오자, 나오자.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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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공사가 클까요?
애매한 게 지금 두 번째 들어갔던 집 변기랑 보일러실에 바닥에 물기가 자, 잔뜩 있더라고요.
네. 네. 어.
일단 좀 테스트를 먼저 해봐야 돼서. 아, 어디 한번 보자. 어디서 나온 물이냐. 어딘지 안 보이는데.
Later.
네, 우선 지금 계량기로 검사를 했더니 수도에서 새는 건 확실합니다. 새는 양도 꽤 많고 어떤지 한번 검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상수도인데 온수인지 냉수인지 어떤 집인지는 검사를 해봐야 나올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때 제가 비용 설명 드렸었던가요?
정도 말씀이셨어요.
그쵸.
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laughs> 네, 오늘 고치실 수는 있는 걸까요?
지금 해봐야죠.
네.
막 진짜 어려운 경우 아니고서는 오늘 거의 끝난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laughs> 너 잘 거야.
<laughs> 아, 잘 시간이에요?
네, 애기 재우고 있어도 될까요?
아, 네네.
네, 저는 그러면 그냥, 네, 네.
네, 작업하면서 뭐 특이사항 나오면 말씀드릴 테니까.
물을 지금 이제 못 쓰죠, 그러면.
네네.
그러면 제가 물을 빨리 받아 놓을게요, 조금만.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음. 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안 빠지는데. 조금 밀렸는데, 이건 아마 어디 수전에서 밀린 것 같습니다. 다 지금 오래돼가지고 감안하고 검사해야 되는데, 밑에 층에서 물 새는 거랑 지금 양이랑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건 아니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아, 이번에는 온수 대신 이제 이 집인지 옆집인지를 구분해야 되는데 한 방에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한 방에 찾았네. 아, 다행이다. 심지어 많이 셉니다 지금. 뚝뚝 떨어지네. 아이, 지금 물 빼고 있었는데 여기서 부글부글 거립니다 지금. 하필 싱크대 아래인데 아까 전에 잠깐 봤을 때 여기 팠던 흔적이 있습니다. 전에 수리했던 흔적이 있는데 또 거기서 터진 건지 일단은 여기를 드러내 봐야 뭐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싱크대부터 드러내고 시작이네. 오.
소리 들리죠? 아, 깜짝아. 벌레 있어. 아, 죽어. 아, 아, 벌레 너무 싫은데. 아니, 소리 나는데 뭐지? 아, 나왔다, 제가. 아, 본지 타고 넘어오는데. 네. 새는 건 찾았습니다. 부속에서 밀려나오는 것 같은데 옆에가 파져 있어서 그나마 쉽긴 했는데 저 패여 있는 데서 찾았으면 좋았을걸. 조금 깬 게 조금 아쉽네. 그래도 이 정도면 쉬운 편이라 얼른 작업해 보겠습니다. 아, 바로 옆에 또 철사도 감아놨네. 음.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보니까 깨졌네, 배관이. 부속이 깨져버렸네, 이거. 아휴, 이거 동파됐었나 본데 딱 모양새가 안에는 멀쩡한데 이게 터졌네. <laughs> 참나. 음. 수리는 잘 끝났고, 하, 압력 검사랑 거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이 한강이네, 한강이야. 압력은 사 점 육일. 거품 테스트 시작.
이 뭔 개소리야!
아, 거품은 안 나오네. 지금 대략 한 삼 분 정도 지났는데 영 점 영일 떨어졌는데 이 정도는 오차범위입니다. 안 움직이네. 아, 엄청 덥네. 아, 날씨가 너무 많이 풀렸어. 아, 더워.